쿨 티라스는 여러 가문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델린 프라우드 무어님의 지도 아래 단합되어 있었지만 테라모어에서 그분이 돌아가신 후로 상황이 급변했지요. 지금은 캐서린 프라우드 무어 제독님이 그 위치에서 군대와 경비대를 지휘하십니다. 저희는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 노력을 기울였지만 그럼에도 범죄와 부패, 해적을 막지는 못했어요. 프라우드 무어 해군은 백성의 신뢰를 잃고 있어요. 서쪽으로는 산악지방인 드러스트바가 있어요. 왕국의 광석 공급지이자 강인한 전사들을 양성하는 곳이죠. 웨이크레스트 가문은 몇 세기 동안이나 프라우드 무어 가문의 충실한 조력자이지만 최근 의회에 참석하지 않으면서 좋지 않은 소문이 빠르게 퍼지고 있어요.
요 웨이크러스 쪽 이야기도 재밌어요.
북쪽 스톰송 계곡에선 스톰송 가문의 파도 현자들이 전설적인 우리 함대의 함선을 건조하고 수복하고 있어요.
근데 약간 이제 스톰송 같은 경우에는 퀘스트가 약간 조금 집중이 잘 안 되는 약간 좀 중구난방적이긴 해요.
하지만 몇 달 동안 함대로부터 아무 소식이 없어요. 파도 현자들은 수도원으로 철수했고요. 실종된 함대를 찾을 생각이 없는 것처럼요.
자, 얼라이언스도 갖은 문제점을 가지고 있죠.
프라우드 무어의 깃발 아래 가문을 결집하고 실종된 함대를 찾아야 해요. 안 그러면 쿨티라스는 전쟁이 시작되기도 전에 산산조각 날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각 시작점을 이제 소개를 해준 건데, 이제 제일 좋은 건 이제 메인 스토리, 이제 이 지금 전탱하고 앞으로 할 보기 같은 경우에는 스토리를 보면서 할 거기 때문에 가장 첫 시작 지점인 지금 요 티라가드 해협부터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사실 어느 쪽부터 시작을 해도 크게 문제는 없어요. 크게 문제는 없는데 호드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 스토리가 틀어져요. 호드 같은 경우에는 스토리가 좀 틀어지는 경향이 있고, 얼라이언스는 사실 크게 문제는 없어요. 왜냐면 각 얘기가 약간 좀 따로따로 놀기 때문에 별 문제는 없는데, 그래도 큰 전체적인 모습에서 보자면은 티라가드 해협 시작 지점부터 먼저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자, 티라가드 해협 이렇게 진행할게요.
마침내 움직일 시간이군요.
분열된 국가
살펴가세요, 친구요.
정찰 지도를 확인했고 티라가드 해협 이렇게 시작을 할게요.
힘을 모으면 쿨티라스를 단합할 수 있어요. 그래, 플린. 네가 가져온 단서란 게 뭐야? 애쉬베인의 새로운 화약과 관련 있는 거야?
그게 무슨 단서라고? 애쉬베인은 늘 새 무기를 만드는데.
이건 다르다고요. 사절님, 이 의심 많으신 분들에게 맛보기 좀 보여줄까요?
자, 퀘스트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전쟁대장정. 전쟁대장정은 나중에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페어윈드.
용건 있으십니까?
항만관리자 사무실에 있는 물통양의 풀링의 권총을 쏴야 합니다.
항상 조심하십시오.
방금 뭐야?
아제라이트 권총 같은데?
애쉬베인의 더러운 비밀이죠.
불법 무기 아닙니까 이거? 불법 무기 소지?
다음 조금만 사용해도 이 정도인데 이런 게 잔뜩 있다면 얼마나 끔찍하겠습니까?
반갑네.
애쉬베인 무역회사 동부 경비초소에 있는 카그니와 대화합니다. 무역품 시장에 있는 윌 멀번의 수송선을 타십시오. 자, 방금 전에 색상을 보시면 딱 봐도 아, 저거 아제라이트 탄환 딱 이 생각 나죠.
가볼리, 네가 해줘야 할 게 또 있다. 새로운 동료와 함께 이 탄약의 출처를 알아봐라.
불법 무기예요, 불법 무기.
분부대로.
텔리야, 다시 순회를 나갈 준비를 해야겠다. 도시 경비에게 보랄러스로 밀수되는 무기가 있을 수 있으니 특히 주의하라고 일러라.
네.
자, 수송선을 타러 가도록 하죠. 아, 이거 탈 거를 잠시 좀 바꿀게요. 너무 커가지고 오랜만에 천무를 좀 꺼내 들도록 하겠습니다. 말이 제일 예뻐요. 자, 여기 지금 이거는 전쟁대장정이고 이제 그 수송선 타고 갈 건데, 지금 보시면 여기에도 퀘스트가 하나가 더 있죠.
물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모피상인. 자, 여기서 라인이 갈려요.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서 그 모피 묶음을 하게 되면 퀘스트 라인이 이쪽으로 가게 돼요. 이 라인 쭉 따라서 가게 되고, 그 애쉬베인 무역회사를 하게 되면은 퀘스트가 동부경비초소 다른 쪽으로 가게 돼요. 그렇지만 저는 동부경비초소로 가도록 할게요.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은 티라가드 해협 이렇게 총 이야기 진행이 나눠져 있죠. 일곱 장인데 좀 나눠져 있어요. 애쉬베인 무역회사하고 이제 노링턴 영지 요쪽 라인 따라가는 라인 두 가지가 있어요. 저는 애쉬베인 무역회사부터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보시면은 이렇게 얼라이언스는 특히 티라가드 해협 같은 경우에는 수송선들이 요 안쪽으로 위치를 해 있어요. 드러스트바까지 가네요. 자, 동부경비초소 이동할게요.
순간 쿨티라스 남캐 잘생겼다 했는데 역캐였어. 아니, 순간 남캐인 줄 알았는데 그 미드 부분이 역캐네요. 조금 멀리서 볼까요? 보시면은 이렇게 보라로스 지구 안에서 이렇게 쭉 나오고 있죠. 스톰송 수도원 보시면은 지금 적대적으로 돼 있죠. 이 부분이요. 스톰송 수도원. 자, 다 왔습니다. 퀘스트 완료는 요쪽에 있네요. 길 따라서 쭉 가줄게요. 약초 경험치 많이 주는데. 자, 애쉬베인 무역회사 완료를 했고요. 수상한 화물. 애쉬베인 무역회사가 뭔가 큰일을 꾸미고 있다고 하죠. 일꾼들을 데리고 노동법 위반 불철주야 일을 시키는 데다가 동기부여를 하려고 근육덩어리도 노동법 위반이 한두 개가 아닌데 불법 무기 소지에다가. 자, 주조공장에서 표시된 제품 5개를 조사를 하라고 하네요. 그리고 이 근처에 있는 무역회사 경비병 집행자 사격수를 다 처리하라고 하네요.
저는 토르톨란이 좋아요.
작은 일꾼들. 와, 게다가 소년 <laughs> 이 소년들까지 어린 애들까지 또 일꾼으로 데려가가지고 말이야.
순풍이 함께하기를.
아이들을 주조공장 서쪽 끝으로 보내주십시오. 저는 거기서 기다리면서 놈들이 아이들을 잡아채지 못하도록 지키겠습니다. 화물에 대해 좀 알아내면 그쪽으로 오십시오.
요즘 같은 때는 큰일 날 일들이죠. 저쪽 보니까 퀘스트가 하나 더 있네요. 퀘스트가 한두 개가 아닌데 많은데? 애쉬베인 경영진이 보낸 전갈. 애쉬베인이 직원들에게 보내는 편지가 주조공장 곳곳에 붙어있는 것 같습니다.
대상이 없습니다.
작업 반장들을 없애라고 하네요.
충직한 직원들이여, 지금부터 교대 근무 시간을 2배로 늘리겠다. 가볍게 내린 결정이 아니다. 이런 불안정한 시국에는 너희들의 투철한 노동만이 쿨티라스의 안전을 지켜줄 것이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야, 그냥 대놓고 부려먹겠다인데. 표시된 물품 조사했고요.
현장에 요원들이 늘어난 것에 대해서는 너희들의 안전을 위해 고용한 것이니 믿어도 된다.
과연 안전을 위한 걸까?
괴혈병에 걸렸나요?
괴혈병.
우리 사이에 외부 침입자와 첩자가 있다는 소문이 있어.
공엘이 피키가 없죠.
그 어느 때보다 더 신중해야 하지 않겠나.
절 다시 잡을 순 없을걸요?
불미스러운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요원들의 지시에 잘 따르길 바란다.
엄청 빠르니까. 아빠는 제가 뱃사람 체질이 필요하대요.
배에 먹을 것도 있으면 좋겠다.
문의사항이 있다면 팔싱이나 윌리엄스를 찾아가라.
너무 멀리 있습니다.
아까 그 편지 이제 걸려있던 편지 내용에 관련해서 이제 그런 거죠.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저는 토르톨란이 좋아요.
절 다시 잡을 순 없을걸요.
엄청 빠르니까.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아빠는 제가 뱃사람 체질이 필요하대요.
고마워요.
이야, 다시 학교에 갈래요.
일단은 꼬마 애들 구출해주고. 몰아가지고 잡으라는 건데 이거. 자, 그리고 요 건물 안쪽에 작업반장 있죠.
검댕 덮인 촌놈들이 건방지게 군다면 참지 마라. 필요하다면 본때를 보여줘. 가장 중요한 건 의뢰인들이 제때 물건을 받는 것이.
일꾼들에게는 괜찮다 얘기해놓고 뒤에서 이렇게.
이 쪽지는 보면 태우도록 멍청.
역시 이 언제나 항상 사회 부패는 딴 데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죠.
너무 멀리 있습니다.
물고기는 이상해요. 다시 학교에 갈래요.
자, 구출 다 해줬고, 물품들이 잠깐만. 약초다. 잠깐만. 저기요, 약초 좀 캡시다 좀.
애쉬베인님이 승리하리라.
지나가면서 이렇게 약초도 좀 캐주고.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침입자는 죽음으로 죗값을 치러라.
요쪽 애들이 애쉬베인 쪽이 좀 싫은 게 뭐냐면은 얘네가 스턴을 잘 걸어요. 막 밀치고 스턴 걸고 그래가지고 좀 잡기는 싫더라고요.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애쉬베인님이 승리하리라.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상자들은 다 조사를 했고 이제 나오는 것만 기다리면 되겠네요. 나왔다.
무슨 방법을 쓰든 상관없다. 밤낮으로 제련소를 돌릴 수만 있다면 말이지.
무슨
화학자들이 훌륭한 가루를 만들어내고 있어.
어느 동네야. 그 소금노예 그거 보는 것도 아니고 참.
정제된 아제라이트를 지속적으로 공급해라. 못한다면 어떻게 되는지 알겠지?
아제라이트가 비싼 값이 나가는 걸 아니까 이렇게 부려먹는 거죠.
목이 마르십니까? 전 그렇거든요.
아제라이트 파편. 자, 이렇게 퀘스트가 완료가 됐고 지금은 그냥 무조건 <laughs> 받을게요.
대가를 받아야지요.
자, 항구에 있는 플린하고 대화.
가그니 배에 있는 아이들을 마을로 보내줘요. 켈리아가 보소로 안내해줄 겁니다.
오케이.
건너편에서 만나죠, 친구.
자, 이쪽 건너가서 이렇게 또 완료가 있는데 여기에요, 여기. 다리 항구가 여기입니다.
듣고 있습니다.
자, 업적 진행 애쉬베인 무역회사.
만반의 준비를 하십시오. 재산이건.